선택적 함구증, 피해자가 침묵에 갇히게 되는 충격적 진실. 선택적 함구증의 충격적 진실. 선택적 함구증이란? 선택적 함구증 Selective Mutism은 주로 아동에게 나타나는 심리적 장애로 특정한 상황이나 특히 특정한 사람들과의 대화에서만 말을 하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 장애는 단순한 수줍음이나 내성적인 성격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깊은 심리적 원인에 의해 발생합니다. 병리적인 상황에서는 피해자 스스로가 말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이나 불안감으로 인해 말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심리적 원인의 탐구. 이러한 선택적 함구증은 종종 급격한 사회적 변화나 스트레스 주기에 의해 촉발됩니다. 피해자는 주의 집중을 방해하는 환경적 요인으로 인해 침묵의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초등학교에 입학한 아동이 새로운 친구들과 선생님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 수업 시간 내내 침묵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학업 성취도나 사회적 적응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사회적 압박과 가해자의 영향. 선택적 함구증에 영향을 미치는 외부 요인 중 하나는 이른바 조직 스토킹입니다. 이는 피해자가 주변 사회에서 겪는 지속적인 괴롭힘을 말합니다. 주변의 남녀노소 누구나 가해자가 될 수 있으며 특히 어린아이들조차도 피해자를 향해 불쾌한 말이나 웃음을 지으며 압박을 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압박은 피해자로 하여금 더욱 내향적으로 만들며 선택적 함구증을 심화시키는 결과를 낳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심각성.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피해자는 자신의 내면에서 또한 사회적 환경에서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며 결국 이러한 압박은 심리적 고통으로 이어집니다. 피해자는 지속적으로 공포와 불안감에 시달리며 이로 인해 심각한 우울증이나 불안장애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의 고통. 특히 아동과 청소년들이 선택적 함구증으로 고통받는 경우 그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괴롭힘을 당하게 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